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올라올 때는 이제 키 맞추기가 일어나요. 그래서 그동안 못 갔던 종목들의 과대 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가 들어와요. 근데 얘가 이제 메인이 될 수 없고 키 맞추기 장세예요. 그래서 이제 키를 좀 맞춰놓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화학업종, 롯데케미칼이라든지 금호석유, 이거 정말 날벼락이 있잖아요. 떨어졌던 종목이에요. 금호석유, 이런 것도 오늘 반등이 좀 들어왔고요. 그죠? 금호석유, 그 다음에 대한유화. 많이 밀렸던 종목들이에요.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, 이런 종목들로 오늘 순환매가 탔어요. 에코프로. 근데 이제 주도주가 될 수는 없고요. 단기 반등이죠. 이게 시장이 좋을 때는 많이 소외됐던 업종이 반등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제 키를 맞추는, 그 다음에 이제 주도주가 나와요. 그래서 주도주는 어디서 나오냐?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제 주도주가 나와야 지수가 레벨업이 돼요. 그게 이제 말씀드렸지만 하이닉스, 그 다음에 삼성전자, 이쪽이 반도체가 이제 메인이고요. 그 다음 오늘 자동차가 오늘 반등 들어왔잖아요. 현대차, 기아차 오늘 반등이 들어왔어요. 그 이유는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들, 이 이슈가 되면서 오늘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지만 아직까지는 자동차는 이제 과대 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고 이제 메인이 될 수 없어요. 이럴 때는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냐면요. 따라다니면 안 돼요. 왜 그러면 내 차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내 거 팔고 이쪽 가면 거의 물려버리거든요. 순환매가 빠르기 때문에. 그래서 내 종목이 오늘 안 갔다 그래서 서운해하지 말고 내일 안 갔다 해서 서운해하지 말아요. 키 맞추기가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우왕좌왕하면 안 돼요. 그 섹터 자체가 돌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과대 낙폭에 따른 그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반등이 들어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건 좋은 현상이에요. 시장이 강력하게 위쪽으로 좀 틀고 가겠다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키 맞추기 장세예요. 지금 이제 키 맞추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이 빠진다, 손절하고 이걸로 가야 돼? 거기서 또 손해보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순환 사이클에서 종목들을 잘 보유하고 가는 전략을 쓰면 된다, 이렇게 보면 돼요.